중국 동북부에서 내려오는 강력한 고기압이 잠시 중부지방의 하늘을 맑게 걷어낸 듯 보입니다. 수도권에는 햇살이 스며들며 평온이 돌아온 듯 착각하게 하지만 그 고요함은 마치 폭풍 전의 점막과도 같습니다. 남쪽 하늘에서는 이미 다른 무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중국 내륙 깊숙이 자리 잡은 거대한 구름대가 서서히 남하하며 한반도 남부를 향해 몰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위성 영상 속에서 거대한 먹구름이 끝없이 밀려드는 장면은 마치 검은 파도가 하늘을 집어삼키듯 위협적으로 다가옵니다. 전남과 남해안, 제주도는 이미 이 구름대에 직접적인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남쪽 해상에서 불어오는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강하게 수렴되면서 비구름은 폭발적으로 솟아올라 거침없이 장대비를 쏟아붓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비라 부르기엔 부족합니다. 마치 하늘의 둑이 무너져 내리듯 한순간에 퍼붓는 물폭탄의 서곡이자 경고음입니다. 수도권 남부에는 아열대 고기압이 버티고 있어 대기의 상중층은 비교적 안정된 듯 보이지만 진짜 문제는 하층입니다. 남하한 하층 대기는 이미 포화 상태에 도달했습니다. 공기 속에 머금어진 수분은 작은 자극만으로도 거대한 대류를 일으켜 짧은 순간에 강수대를 폭발적으로 키워냅니다. 이렇게 불안정한 대기 구조는 어디서든 폭발할 수 있는 시한폭탄과 같으며 국지적 폭우와 돌풍이 불시에 터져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중부지방은 아직 낮은 구름이 덮여 답답한 하늘을 보이지만 남부지방은 이미 심각한 위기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강이 불어나 제방을 위협하고 산지에서는 산사태 위험이 급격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직 시작일 뿐인데 이미 경고음은 현실이 되고 있는 셈입니다. 그러나 더 큰 공포는 바다에서 오고 있습니다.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는 아직 뚜렷한 순환구조를 가진 열대요란이 눈에 띄지 않지만 필리핀 서쪽 해상은 다릅니다. 그곳은 마치 뜨겁게 끓어오르는 거대한 솥처럼 대류운이 거칠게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자리한 것이 바로 열대요란 구십팔 더블유입니다. 아직 중심기압은 천칠 헥토파스칼, 풍속도 이십 노트에 불과해 보잘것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바로 가장 무서운 점입니다. 태풍의 씨앗은 항상 이렇게 작고 미약한 모습으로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언제든 기압은 급격히 떨어지고 바람은 폭발적으로 강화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요란이 태풍으로 성장해 북상한다면 상황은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복합 재난의 현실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미 남부지방의 대기는 중국발 수증기 수렴대로 극도로 습해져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태풍이 겹쳐진다면 시간당 백 밀리미터를 넘는 초집중 호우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순식간에 마을과 도시가 물에 잠기고 하천은 제방을 무너뜨리며 범람하게 될 것입니다. 남해안은 폭풍 해일에 휩쓸려 항만과 어촌이 단 몇 시간 만에 침수될 수 있습니다. 제주도는 가장 먼저 태풍의 직격탄을 맞게 될 지역입니다. 강풍과 폭우가 동시에 몰아치면 항공편과 여객선 운항은 전면 중단되고 산간 지역은 대규모 산사태 위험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어 전남, 경남 해안으로 태풍이 상륙한다면 송상탑이 무너지고 도로와 교량이 붕괴되는 사회 기반이 흔들리는 재난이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수도권 역시 안전지대는 아닙니다. 아열대 고기압과 태풍이 맞부딪히는 경계선에서 강력한 에너지가 폭발하며 서울과 경기 전역에 극단적인 국지호우가 쏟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하룻밤 사이 도심도로가 강이 변하고 지하철역이 침수되며 저지대 주택가가 고립되는 끔찍한 상황이 재현될 수 있습니다. 만약 태풍의 속도가 느려진다면 피해는 상상 이상으로 확대됩니다. 한 곳에 머무는 태풍은 끝없이 수증기를 빨아올려 비구름을 만들고 강수대를 한반도 상공에 고전시킵니다. 이 경우 이, 삼 일간 연속된 폭우가 이어지며 누적 강수량은 이백에서 오백 밀리미터를 넘어서게 됩니다. 과거 매미 힌남노를 넘어서는 새로운 기록적 재난이 탄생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하늘은 평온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거대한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중국발 구름대, 남부 해상의 수증기 수렴대, 이미 포화된 대기, 그리고 태풍으로 성장할 수 있는 구십팔 더블유. 이 네 가지 요소가 동시에 맞물리는 순간 한반도는 전례 없는 폭풍의 시험대 위에 오르게 됩니다. 더 무서운 점은 서태평양이 지금은 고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엠제이오 활동도 잠잠하고 대류운도 일시적으로 살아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그 고요함은 결코 안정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태풍의 재료가 조용히 쌓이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바다는 이미 뜨겁게 달아올라 있습니다. 남중국해 해수 온도는 이십구 도를 훌쩍 넘어 마치 무한한 에너지를 비축한 창고처럼 대류온이 거칠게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지금은 미약한 열대요란이라도 이 뜨거운 바다 위에서는 언제든 괴물 같은 태풍으로 변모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가장 큰 공포입니다. 바다는 결코 잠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한반도의 중부지방은 중국 동북부에서 내려오는 느린 고기압의 영향으로 잠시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햇살이 퍼지고 푸른 하늘이 드러나지만 그것은 착각일지도 모릅니다. 마치 폭풍 전야의 고요처럼 이 평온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남부지방의 하늘은 이미 다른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중국 대륙 깊숙이 자리한 거대한 구름대가 한순간의 망설임도 없이 밀려들고 있으며 하늘은 점점 더 무겁게 가라앉고 있습니다. 남해안에는 이미 수증기 수렴대가 형성되어 비구름이 솟아오르고 곳곳에서 굵은 빗줄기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소나기가 아니라 불안정하게 끓고 있는 대기의 심장박동과도 같습니다. 낮 기온은 이십사 도에서 삼십일 도 사이로 오르며 남부지방은 아열대 고기압의 북상으로 더위가 한층 강해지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은 삼십 도를 훌쩍 넘기며 숨이 막히는 더위를 보일 전망입니다. 이 더위는 단순한 불편을 넘어 바다와 땅에서 수증기를 증발시켜 공기를 무겁고 끈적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한반도 남부 하층 대기는 이미 수분으로 포화된 상태입니다. 작은 자극만으로도 대기는 거대한 폭우를 쏟아낼 준비가 되어 있으며 이는 사실상 시한폭탄과 같습니다. 오후 세 시 무렵 북쪽의 고기압이 다시 세력을 뻗치면서 남해안에 내리던 비가 잠시 약화될 전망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안심의 신호가 아닙니다. 폭풍 전야의 잠깐의 정적일 뿐 진짜 위협은 내일 새벽 어둠 속에서 시작됩니다. 남서풍을 타고 몰려드는 강력한 수증기 플럭스 수렴대가 호남 지역으로 깊숙이 파고들며 새벽녘 빗방울은 전국을 뒤흔들 장대한 무대에 막을 올릴 것입니다. 아침 기온은 십오 도에서 이십사 도로 비교적 온화하게 출발하겠지만 낮이 되면 하늘은 전혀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됩니다. 몽골 동부에서는 영하 이십 도 이하의 강력한 한기를 품은 상층 기압골이 남하하기 시작합니다. 이 냉기는 몽골 지상의 거대한 고기압을 채워내며 대기 흐름 전체를 바꾸는 도미노 효과를 일으킵니다. 상층 기압골의 전면은 공기를 퍼뜨려 발산시키고 후면은 공기를 강하게 빨아들이며 수렴시킵니다. 이 거대한 파동의 소용돌이 속에서 한반도 상공은 끊임없는 긴장과 충돌에 휘말립니다. 결국 지상의 기압계는 상층에 강제하게 끌려다니며 날씨는 점점 더 극단적인 모습으로 몰려갑니다. 오후가 되면 아열대 고기압의 가장자리가 충청과 남부 사이에 걸쳐 그 세력을 강화합니다. 바로 이 경계선에서 대기는 폭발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내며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구름은 더욱 성장합니다. 집중호우는 국지적으로 퍼져 전북, 경북 일부 지역까지 확산되며 천둥과 번개가 동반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낮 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삼십삼 도까지 치솟고 영남 중남부와 동해안 지역은 체감온도가 삼십오 도에 육박할 수 있습니다. 폭우와 폭염이 동시에 뒤엉키는 극단적인 혼합 상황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여기에 또 다른 변수, 남중국해에서 서서히 태동하는 열대 요란이 있습니다. 지금은 미약하지만 이 요란이 태풍으로 성장해 북상한다면 상황은 돌이킬 수 없는 국면으로 치달을 수 있습니다. 이미 수증기로 포화된 한반도, 상층에서 쏟아져 내리는 한랭기단, 그리고 남해 뜨거운 바다. 이 모든 요소가 맞물린 순간 태풍은 그야말로 재난의 기폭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를 가정해 봅시다. 태풍이 제주 남쪽 해상으로 접근한다. 이미 불안정한 대기 속에 막대한 수분이 밀려들며 시간당 백 밀리미터가 넘는 초집중 호우 발생. 남부지방은 순식간에 하천이 범람하고 도심 저지대가 물에 잠기며 항만과 해안마을은 폭풍 해일에 휩쓸려 피해가 속출한다. 전남, 경남 해안으로 상륙하면 강풍이 송정망과 통신망을 무너뜨리고 교통망이 마비된다.
중부지방은 아열대 고기압과 태풍의 경계선에서 슈퍼셀급 폭우가 발생, 수도권까지 대규모 침수가 가능하다. 그리고 만약 태풍의 속도마저 느리다면 피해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며칠 동안 머무르며 이백에서 오백 밀리미터가 넘는 기록적 폭우를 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경우 과거 한반도를 휩쓸었던 매미, 차바, 힌남노조조차 비교가 되지 못하는 새로운 재난이 탄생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하늘은 겉으로는 평온해 보입니다. 그러나 중국에서 밀려오는 구름대, 남해안의 수증기 수렴, 몽골에서 쏟아져 내리는 한기량, 그리고 남중국해의 뜨거운 바다. 이 모든 조각이 맞물린 순간 한반도는 거대한 기후 실험대 위에 서게 됩니다. 그것은 단순한 날씨 변화가 아니라 재난의 서막일 수 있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서해 북쪽에선 저기압의 회전 구조가 점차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이 회전은 기압골을 형성하며 서서히 중부지방을 향해 세력을 확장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전국을 뒤흔들 거대한 비구름의 무대가 펼쳐질 준비를 마치고 있습니다. 십칠 일 아침, 몽골 대륙은 거대한 숨결을 내뿜듯 고기압이 폭발적으로 팽창하며 한기를 한반도로 밀어내기 시작합니다. 이 차갑고 무거운 공기는 곧 서해상에 자리 잡은 기압골과 만나 강력한 한랭전선을 형성합니다. 순식간에 중부와 호남을 잇는 하늘 위에는 검고 굵은 비구름띠가 드리워지고 따뜻한 남서풍이 전선 전면으로 몰려들면서 남해안과 동해안은 밤새 열대야에 갇히게 됩니다. 결국 한반도는 뜨거운 공기와 차가운 공기가 정면으로 부딪히는 거대한 전장으로 변해갑니다. 저기압과 전선은 곧 전국으로 뻗어나갑니다. 오후에 이르면 저기압의 중심이 충청권을 통과하면서 강수대는 한층 더 거세지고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또 한 차례 폭우가 쏟아집니다. 이번에는 영남과 영동도 예외가 아닙니다. 특히 영남은 비가 늦게 시작되는 탓에 낮 동안 기온이 삼십 도 가까이 치솟아 습열이 극에 달합니다. 곧이어 쏟아지는 폭우는 그 뜨거운 공기를 무자비하게 짓누르며 극단적인 대비를 연출합니다. 늦은 밤, 저기압이 전선을 품은 채 동해로 빠져나가면서 서쪽부터 빗줄기는 차차 약해지지만 제주도는 다음날 아침까지도 폭우의 포위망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십팔 일 아침, 하늘은 다시 전혀 다른 장면을 보여줍니다. 중국 북부에서 내려온 거대한 고기압이 한반도를 뒤덮으며 기압 배치는 마치 겨울철처럼 서고동저형으로 비틀립니다. 이때 북서풍이 몰아치며 전국은 한순간에 쌀쌀해지고 사람들은 갑작스러운 계절의 전환에 당황하게 됩니다. 아침 기온은 십사 도에서 이십사 도 사이. 수치상 큰 폭의 하강은 아니지만 거센 바람이 체감온도를 끌어내립니다. 낮 동안 고기압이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한반도는 북동기류의 영향권에 들어가고 강원과 영남은 낮 기온이 십육에서 이십사 도로 떨어지며 뚜렷한 가을 추위가 찾아옵니다. 반대로 수도권, 충청, 호남은 동풍의 영향으로 이십오에서 이십칠 도의 늦여름 기온을 유지하며 기묘한 온도 대비를 보입니다.
십구 일 아침 기상무대는 또 한 번 뒤집힙니다. 전날 내려온 강력한 한기가 남하하는 과정에서 남쪽의 따뜻한 기단과 정면으로 부딪힙니다. 충돌의 여파로 고기압은 중국 북부와 북한 지역으로 갈라져 분리되고 한반도는 북한에 걸친 고기압의 지배를 받으며 잠시 맑은 하늘을 되찾습니다. 하지만 공기는 차갑습니다. 아침 기온은 십 도에서 이십일 도, 특히 강원과 영남 등 동쪽 지역은 평년보다 훨씬 낮아 서늘함을 넘어 차가움이 느껴집니다. 수도권과 서쪽 지역은 평년 수준을 간신히 유지하거나 약간 웃돌며 동서 지역 간 기온차가 뚜렷하게 벌어질 전망입니다. 짧은 며칠 사이 한반도는 저기압과 전선, 고기압과 한기의 연속된 교차 속에 휩쓸리며 폭우, 열대야, 한파성 냉기까지 온갖 극단의 날씨를 차례로 맞이합니다. 고요와 폭풍, 열기와 냉기, 맑음과 비바람이 하루가 멀다 하고 교차하는 이 변덕 속에서 이번 한 주는 결코 평범하지 않을 것입니다. 낮 동안은 동해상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며 비교적 안정된 흐름이 유지되지만 상공에서는 두터운 고도운이 밀려들어 햇살은 힘을 쓰지 못합니다. 덕분에 기온은 평년보다 이 도가량 낮은 십육에서 이십사 도 분포에 머물며 전국적으로 한층 쌀쌀한 가을 날씨가 이어집니다. 간간이 드러나는 햇살조차 차가운 공기에 눌려 따뜻함을 주지 못하고 전국은 차분히 식어가는 하루를 맞이합니다. 밤이 되면 중층운이 더 두텁게 깔리며 하늘은 한층 무겁게 내려앉습니다. 곳곳에서 이슬비와 빗방울이 떨어지고 기온이 내려앉은 차가운 밤공기 속에서 그 비는 한층 더 서늘하게 다가옵니다. 토요일인 이십 일 아침, 새로운 변화가 서쪽에서 시작됩니다. 접근하는 기압골이 전국을 일제히 흐린 하늘로 덮으며 곳곳에서 흩뿌리듯 빗방울이 떨어집니다. 충청과 남부에서는 순간적으로 비구름이 짙게 몰려 강수가 집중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는 중국에서 발원해 중국 중심까지 뻗어내려온 기압능의 영향으로 곧 다시 한기가 남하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탄입니다. 따라서 아침에는 구름 낀 가운데 평년보다 다소 높은 기온으로 출발하지만 낮부터는 북서풍이 힘차게 몰아와 신선한 한기를 끌어내리며 기온이 빠르게 떨어질 전망입니다. 전국은 평년보다 낮은 기온 분포 속에서 본격적인 늦가을 같은 쌀쌀함을 체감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기온의 출렁임이 잦아지며 갑작스러운 계절의 칼 같은 변화를 몸으로 겪게 될 것입니다. 이 시기 사람들의 면역력은 급격히 떨어지기 쉽습니다. 찬 바람과 잦은 기압 변화에 대비해 옷차림을 단단히 하고 건강관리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